안녕하세요. 진수최입니다. 이번에는 한국 현행 형법 시간인데요. 네, 언론 기사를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. 강원도민일보이고요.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오 일자 기사입니다. 비교적 따끈따끈합니다. 리모컨 위치 모른다는 아내 손찌검한 남편, 합의했지만 처벌 왜? 네, 합의를 했어도 서로 설사 부부관계라고 할지라도 합의했어도 처벌한 사례입니다. 신재훈 기자님이시고요. 특수상해죄는 반의사 불벌죄에 해당이 안 됩니다. 법원은 피해자 공포가 극심하다고 보셨고요. 따라서 가해자 남편에게 징역형의 집, 집행유예를 선고하셨습니다. 흉기를 들이대며 아내를 위협하고 선찌검한 육십 대 폭력 남편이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충청지방법원 형사 일 단독 송종환 부장판사님은 특수상해 혐의로 기소된 A씨 남편에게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하고 보호관찰과 사십 시간의 사회봉사를 명령했다고 이십오 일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오 일 날 성, 박-, 밝히셨습니다. A씨는 지난해 시월 칠일 홍천집에서 아내 B씨에게 흉기를 들이댄 채 주먹으로 얼굴을 때리거나 흉기로 B씨 얼굴 부위를 눌러 상처를 입힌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두 사람은 합의에 이르렀지만 특수상해죄는 반의사 불벌죄에 해당하지 않는 탓에 A씨는 처벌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. 네, 송 부-, 부장판사님은 피해자가 피고인에 대한 처벌을 원하지 않고 피고인이 과거 아무런 범죄 전력이 없는 초범인 점, 상해 정도가 심하지 않은 점은 유리한 정상이라며 이 사건 범행 당시 피해자가 극심한 공포심과 불안감을 느꼈을 것으로 보이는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형을 정했다고 설명하셨습니다. 그래도 특수상해 혐의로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하신 한국 법원 사례입니다. 최근 사례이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진수최였습니다.